전하, 전하, 전하의 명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소인은, 소인은 전하의 주치의관이 될 수가 없사옵니다.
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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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사옵니다. 경원대군 깨워서, 경원대군 깨워서 위급하시옵니다.
뭐라, 경원대군이 내 아들이 왜?
어떻게, 어떻게 위급하다는 것이냐?
갑자기 열이 나시고 경기를 하시고 기절을 하시어 지금 막 의관이 들어싸웁니다.
언제부터 열이 오르기 시작하셨습니까?
분명 어젯밤에만 해도 큰 열이 있지는 않으셨습니다.
문진 중이었느냐?
예, 전하.
계속하거라.
예. 어제 특별한 환우의 증상은 보이지 않았습니까?
그냥 하품과 재채기를 자주 하시기에 상환이 드는 게 아닌가 싶어 보통 때보다 일찍 침수에 드시게 하였습니다.
하품과 재채기를요.
하면 상한이 아니냐?
상안으로 기절도 하느냐?
춘추유중하실 때는 아주 작은 환우라도 경기를 일으키고 하여 기절을 하실 때도 있습니다. 대군마마의 귓부리가 찹니다. 혹 눈은 어떠하셨습니까?
말씀을 하지 않으시니 세세히 알 수가 없어서.
포모상궁이 뭘 하는 자리냐? 그런 것도 세세히 보지 못하고.
침수 드실 때 바로 드셨습니까?
그건 아닙니다. 유난히 칭얼대시며 눈을 비비셨습니다.
왜 그러느냐? 무슨 병이냐?
증으로 보아 서너 가지로 압축은 되옵니다마는 좀 더 자세히 진맥을 해야 할 것 같사옵니다. 아래옵기 황공하오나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옵소서.
기다리라니! 대군이 혼전을 하는 마당에 기다리라니!
중전. 중전의 마음을 모르는 바는 아니나 원래 병의 진단이라는 것이 그리 빨리 되는 것이 아니지 않소. 또 어릴 때는 크고 작은 병이 생기기 마련이요. 그러니 걱정 말고 기다리시오. 정판관은 세밀히 진맥하여 병증을 알아내고 치료하도록 하라.
예, 전하.
중전, 대군이 계속 그리 걱정이 되면 경원대군의 시료를 장금이에게 맡기는 것은 어떻소?
예?
중전도 보아 알고 있지 않소? 의녀 장금의 진맥과 처방은 누구보다 출중하오.
싫습니다. 대군입니다. 대군이 아픈데 의녀에게 맡기라니요.
장금이의 재주를 높이사 나의 시료도 맡겼던 중전이 아니오.
그땐 다른 방책이 없었습니다. 내의정이 의심스러웠기에 내의정이 총괄하는 다른 의관들도 믿지 못했던 것뿐이고요. 다른 의관들도 그만큼의 말미를 주었다면 알아냈을 것입니다. 전하, 신첩 전하께 서운하옵니다.
서운하다니요.
세자가 아플 때도 그리하셨습니까?
그게 무슨 소리요?
세자가 아플 때는 그리 침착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리 뒤에 태어났으나 경원대군도 전하의 아들이옵니다. 어찌 그리 태어나시고 남일 보듯 하십니까? 더구나 의녀를 붙이라니요.
중전, 그건 오해요.
전하께서 저를 곡해하고 계신 것 알고 있습니다. 예, 전하. 제가 장금이에게 전하와 세자 대비마마의 환후에 관한 내의원의 일을 은밀히 알려달라, 밀정 노릇을 해달라 명을 내렸었습니다. 의녀 장금이 싫다기에 괘씸하여 지밀로 두겠다 엄포도 놓았고요. 허나 신첩이 왜 의녀에게 그런 명까지 내려야 했는지 전하께서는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셨습니까? 누구인지는 모르나 대군을 방자하는 부적이옵니다. 시시각각으로 저와 대군을 위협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저는 무슨 일이 어디서 어떻게 벌어지는지조차 모르는 채 다른 의심을 살까 두려워 전하께조차 말 한마디 고하지 못한 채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허나 전하, 저도 어미이옵니다. 다른 모든 일은 참을 수 있사오나 자식을 해하는 일은 그냥 볼 수가 없사옵니다. 저도 돌아가는 정황을 알아야 했습니다. 장금이를 주치의관으로 명하신 것이 신첩을 향한 무언의 경고라는 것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전하, 신첩이 진정 잘못했사옵니다. 신첩을 용서하시어 전하의 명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제발, 제발 제 아들을, 전하의 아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전하.